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0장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 어떻습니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의무일까요? 권리일까요? 말씀대로 산다는 것 의무라고 생각할 때가 훨씬 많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의무라기보다 권리인 것 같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가 있습니다. 명령과 규례. 이것은 지켜야 될 사람들에게는 의무죠. 명령이니까요. 규례, 법이니까 이 잘못 지키면 안 되니까요. 잘못 지키면 그 처벌이 있잖아요. 규례는. 그래서 명령과 규례를 일방적이고 권위적으로 주어져 있는 것으로 느끼니까 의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무엇 때문에 주셨냐? 너의 행복을 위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지키면 하나님 좋은 일입니까? 우리 좋은 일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이게 우리 좋은 일입니다. 사실 신명기라고 하는 이 신명기 이 성경의 그 형식, 신명기의 기록의 형식이라고 하는 것이 좀 역사를 기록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설교를 나열한 것도 아니고 좀 이 기록하는 형식이 조금 특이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이 신명기의 기록 형식이 어떤 형식인지 잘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굉장히 최근에 발견된 그 고대 근동 이 당시에 그 문서를 발견했는데 거기에 보니까 그 조약문, 어떤 조약문과 신명기의 기록 형식이 굉장히 유사한 겁니다. 그 조약문이 뭐냐면 지배층이 피지배계층을 전쟁을 해서 그 땅을 빼앗아요. 그러면 지배계층이 피지배계층, 그 전쟁에 이긴 나라가 진 나라에게 조약을 맺게 한 겁니다.
그럼 이 조약이 누구에게 유리한 걸까요? 전쟁에 이긴 사람들, 지배계층에게 유리한 것 아닙니까? 조약 내용이 뭐겠습니까? 내가 너희를 이렇게 군사적으로 국방을 너희를 지킬 테니까 너희는 나를 위해서 1년에 뭐 경제적으로 얼마를 조공을 바쳐야 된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희들에게 어떤 처벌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그런 조약문에 담겨 있죠. 신명기가 바로 그 조약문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조약문이 누구와 누구와 사이의 조약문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조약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보는 조약문, 그것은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불리해야 하는 조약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지킬 테니까 너희는 나한테 이렇게 갖다 바쳐라. 이런 얘기가 기록되어 있어야죠. 그런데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형식은 세상의 지배계층이 가지는 조약문이었지만 그 내용을 보니까 피지배계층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이 그 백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받은 그 조약문인데, 그 조약문의 내용이 하나님, 지배하시는 하나님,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통치받는 백성을 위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백성들의 행복을 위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게 뭡니까? 일주일에 한 번 쉬어라. 아니, 일주일 내내 일만 하던 그 시대 아닙니까? 그 당시에 무슨 안식일이 있습니까? 주일이 있습니까? 공휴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1년 내내 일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쉬어라. 어마어마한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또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땅에서 이 도피성을 만들어서 6개의 도피성을 만들어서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들, 그 피해 보복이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지켜라. 이런 거는 오늘날 현대사회도 이 법치국가를 가기 위해서 만들어야 하는 그런 완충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실수에 대한 완충지대, 또 종과 여자들, 나그네를 위한 배려, 굉장히 복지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그 당시의 사상과 그 당시의 문화와 정치 체계로는 상상할 수 없는 내용들이 신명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레위기 말씀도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서 이것 지키는 것, 이 명령을 지키는 것은 다 너희를 위한 것이다. 너희 행복을 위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지키는 것, 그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이거 억지로 참고 지켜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아니요. 우리를 위한 겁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 근데 우리의 행복을 위한 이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부모는 자식이 잘 되는 것이 부모가 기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행복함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미워하지 않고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갈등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며 아름답게 또 이 땅에서 풍요롭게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야 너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11장에 가면 11장 8절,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너희는 내가 명한 명령을 다 지켜라. 그러면 강성할 것이요 그 땅을 차지할 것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10절에 보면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않다. 애굽 땅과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 애굽 땅은 어떤 땅이냐면 거기에서 너희가 파종한 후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든요. 채소밭의 댐이 뭐냐면 사람의 발입니다. 댐에서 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발로 물을 대는 겁니다. 사람들이 가서 발로 이렇게 그 물을 막 넘기는 겁니다. 발로 이렇게. 그 얼마나 많은 노동력이 들어갑니까? 나일강에서 그 물을 가져와서 밭에 농사를 짓는데 사람들이 고생고생합니다. 그 고생해서 왕족과 귀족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게 애굽 땅이면, 그럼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뭡니까? 11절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 농사 짓는 땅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애굽 땅은 사람이 노력해서 사는 땅이면 이 땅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땅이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 비를 내리셔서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 달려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고 누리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말씀의 순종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의 순종함이 누구 좋으라고요? 우리 좋으라고. 우리 행복을 위해서. 너희 행복을 위해서 그 말씀을 지키라는 거죠. 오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우리가 사는 이 땅이 뭡니까? 애굽 땅이 아닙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늘에서부터 부어지는 은혜로 사는 땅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땅입니다. 내가 발이 댐이 되어서 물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서 적당한 때에 적당한 비가 와서 농사가 지어지고 풍요로워지는 그런 땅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뭘 합니까? 발로 물을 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18절, 11절, 18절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일에 열심을 내라는 겁니다. 발로 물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을 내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살 것이다. 이 세상은 애굽 땅입니다. 애굽 땅을 사는 사람은 발로 물대며 그것도 지배계층의 행복을 위해 살아갑니다. 아무리 노력하지만 있는 자는 더 있게 되고 없는 자는 더 없게 되고 노력하지만 허무한 인생을 삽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을 내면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의 행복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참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비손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 땅은 발로 물대며 살아가는 우리의 노력으로, 그러나 지배계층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힘과 에너지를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참 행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대하며 그 말씀대로 걸어가는 우리 비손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10시 30분 수요 예배 함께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샬롬.